자, 이번 시간엔 약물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빠, 당뇨약을 한 가지만 드시는 게 아니네요.
내가 처방받은 당뇨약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인슐린 분비를 자극시키고 다른 약은 인슐린이 일을 잘하게 한단다. 이렇게 서로 작용이 다른 약을 복용할 때 효과도 커지고 약 용량도 많아지지 않아서 부작용도 적단다.
아, 그렇구나.
당신은 식사 중에 복용하는 약은 없나요?
없는데 왜요?
내 친구 당순이는 식사 중에 약을 복용하던데 그 약은 소화를 억제해서 혈당을 조절하는 약이래요. 그런데 <laughs> 약 설명을 건성으로 듣고는 소화가 안 된다고 소화제를 처방해달라고 했다가 창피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참, 어머니가 당신 앞으로 무엇을 보내셨어요?
내가 당뇨병인 것도 다 내 탓인 것만 같아서 가슴이 아프구나. 이 약은 미국서 이모가 내 당뇨병 때문에 보낸 약이란다. 부디 열심히 복용해서.
역시 우리 어머니야.
잠깐! 어머니가 보내주셨지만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고 복용해야죠.
그래요. 엄마 말씀이 맞아요.
그래, 내일 병원 가는 날이니 가서 물어봐야겠구나. 며칠 전에 신문에 나온 신약도 물어보고.
혈당 조절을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계속 유지되면 다음번엔 약을 조금 감량시켜도 되겠습니다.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질문이 있습니다. 아, 저, 저, 이 약을 미국에서 이모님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복용해도 될까요?
글쎄요, 모양만 봐서는 무슨 약인지 모르겠네요. 혹시 약 설명서는 없나요? 에, 당뇨약은 작용하는 방법에 따라 여러 종류가 있고 또 같은 종류의 약도 제조회사마다 다른 모양으로 만들기 때문에 약 모양만으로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확인되지 않은 약은 복용 안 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역시 물어보길 잘했어요. 또 한 가지.
신문에 신약에 대한 소개가 있던데 소화관 호르몬과 관련 있다고 하던가. 혹시 저에게도 효과가 있을까요?
아, 지엘피 원 관련 기사 말씀이시군요. 아, 지엘피 원은 소장에서 분비되는 일종의 소화관 호르몬으로 식후에 분비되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는 호르몬입니다. 또한 음식이 위에서 소장으로 넘어가는 시간을 지연시켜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를 늦춤으로 혈당 조절에 영향을 줍니다. 아, 그러나 이러한 좋은 효과를 가진 지엘피 원은 혈액 내에서 빨리 분해되고 특히 당뇨병 환자에서는 분비가 감소되어 있는데 이 점을 보완한 신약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약이 가장 좋은 약인가요?
글쎄요, 당뇨병에서 가장 좋은 약이란 없습니다. 환자마다 인슐린 분비 능력과 인슐린 저항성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가장 적합한 작용 기전의 약을 선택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럼 저는 선생님만 믿으면 되겠죠?
네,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당초보님께 가장 알맞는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인슐린을 제외한 당뇨병의 조절약은 대부분 경구용 약제입니다. 경구용 당 조절 약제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약과 인슐린 작용을 강화시키는 약, 그리고 기타 약으로 분류합니다. 인슐린 분비 촉진제의 주된 작용은 췌장을 자극하여 인슐린의 분비를 촉진하는 것입니다. 이 약은 두 가지 종류가 있고 그중 설폰 요소제라는 약에 비해 비설폰 요소계 약물은 작용시간이 짧아 저혈당이 적지만 식사 시마다 복용해야 하고 식전 십 분에서 십오 분 내에 복용해야 합니다. 말초 조직에서 인슐린의 작용을 강화하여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저항성 개선제는 췌장의 인슐린 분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으므로 단독 사용으로는 저혈당을 초래하지 않습니다. 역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메트포민은 간에서 당 생산을 감소시켜 혈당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티지디계 약물은 지방 조직이나 근육에서 인슐린의 작용을 강화시켜서 혈당을 조절합니다. 기타 혈당 조절약으로는 알파글루코시다제 억제제가 있습니다. 소화효소인 알파글루코시다제의 작용을 억제함으로써 장내에서의 복합탄수화물의 소화와 흡수를 느리게 하여 식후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를 지연시키므로 위장관 불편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역시 췌장의 인슐린 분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으므로 단독 사용으로는 저혈당을 초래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개발된 약으로는 지엘피 원이라는 소화관 호르몬 관련 약으로 주사제와 경구약이 있고, 이 약들은 고혈당 시에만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여 혈당 조절을 하기 때문에 저혈당이 적습니다.